이제 인칭 대명사라고 나왔어. 인칭 대명사는 어, 크게 주격, 어, 그 다음에 소유격, 그 다음에 목적격이 있어요. 그치? 그래서 아까 주격은 주어, 음, 소유격, 목적격인데 얘는 을, 를, 뭐뭐에게라고 생각하면 되고, 소유격은 소유하는 뭐뭐스라고 생각하면 돼. 주격은 은, 는, 이, 가 이렇게 붙는다고. 뭐가 있냐? 어, 우리 주격은 알 거야. 나는 할 때 I, 너는 you, 그 다음에 그는 he, 그녀는 she, 그것은 사물은 it. 그 다음에 이제부터 여기까지 끊게. 그 다음에 우리는 해서 we, 당신들은 you, 그것들 혹은 그들, 사람들, 어, 나를 뺀 사람들이나 사물들 지칭하는 것을 they 이렇게 했어요. 지금 문제에서는 지금 여기까지, 여기랑 여기가 나왔네. 이렇게 쪼갠 이유는 설명하자면, 이렇게 쪼갠 이유는 여기서는 어, 우리말로는 이제 한자로 하면 단수, 우리말로 하면은 혼자, 한 명이라고. 한 명, 한 명을 지칭. 나 혼자, 너 혼자, 그 혼자, 그녀 혼자, 그것 혼자 이렇게. 얘는 한자어로는 복수라고 불러요. 복수는 둘 이상을 가리켜요. 내, 나를 포함한 단체들을 we, 너와 나 우리야, 그치? You, 너와 너를 포함한 많은 사람, 둘 이상의 사람들을 우리는 you, 당신들 이렇게 한다고. They는 그들, n 주의해야 될 게 그들, 그것들. 그래서 뭐야? 사물도 포함돼요. 사물, 사물의 복수형도 포함돼. 어, 여기 단수했을 때는 사람, 남자 사람, 남자 여자, 그 다음에 사물 이렇게 분리가 됐다 치면은 어, 이 복수형이 와서는 그것들 통째로 그냥 they로 불러버린다. 음, 걔들이 모여있어. 어, 또 a dog이라고 할게. 개 한 마리야. 어, a가 붙었으면 a가 앞에 a가 있다. 혹은 an이 붙는다. 한 마리를 말이야. 한 마리. 그럼 얘는 소유격하고 목적격은 나중에 할게. 나오니까 그냥 지금 주격만 해서. 그럼 얘는 어떻게 받냐? 어, 우선 어, 한 마리예요. 한 마리면은 아, 아 뭐라고 한자라면 단수. 하나, 하나야. 그러면 이제 인칭대명사로 바꿔야 되는데 얘는 아까 말했지. 생각해야 될 게 단수는 I, 나, 너, 그, 그녀, 그 다음에 그것. 애들은 사람이에요. 나, 너, 그, 그녀는 사람이잖아. 그치? 사물, 이렇게 사물이나 사람 이외의 것들은 뭘로 받으면 돼요? 바로 it으로 받아요. 음.
응? 그래서 문장을 보면 어때? There is a dog. 강아지 한 마리가 있어, 있어란 뜻이야. 있어, 강아지 한 마리가. 그 다음에 이렇게 써도 되잖아. 우리말로 하면은 어 이제 a가 아니라 그 강아지는 the dog is 뭐 black, 검정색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 The dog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이걸 그대로 받아들여서 어, 강아지 한 마리가 있는데 그 강아지는 검은색이야 이렇게 받을 수도 있지만 얘를 이제는 앞에서 나왔으니까 the dog이라고 안 하고 dog을 안 쓰고 그냥 인칭 대명사로 받아버리면 it is black 이렇게 돼버린다면 그것은 그 강아지는 그렇게 말하고 그것은 뭐라고? 검은색이야 이렇게 받는 거라고. 그래서 이제 이것을 이제 인칭 대명사로 바꾸는 역할을 한 이유는 뒤에 이제 문장을 연결했을 때 이걸 바꿔주는 역할이 있어야 되거든. There is it 이런 거는 없어. There is a dog. 강아지가 있는데 그것은 it is black. 그것은 뭐다? 검은색이다. 물론 the dog is black 이렇게 써도 돼요. 네, it is black 이렇게 써도 되고. 그래서 애를 받아들일 수 있냐 없냐 해서 인칭 대명사 훈련하는 건데 한번 선생님이랑 훈련을 해볼게요. 음. Your bicycle 아까 맞지? 우리가 외웠던 거 뭐랬어?
자전거.
어, 이렇게 봐봐. Your 얘가 바로 소유격이야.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전거가 중요해. 여기서는 자전거야. 얘가 주가 돼. 자전거인데 자전, 자전거는 자전거인데 누구 자전거다? Your 너 너의 너가 가지고 있는 너가 가지고 있는 같은 말은 뭐야? 너 소유의 이런 뜻이라고. 그래서 소유격이 돼버려. 너의 자전거야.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지금 내가 설명하고 있는 거는 바로 얘야, 얘. 얘가 설명을 해주는 거라고. 얘 없어도 돼. 그냥 bicycle 자전거야. 근데 너 자전거, 네 자전거 할 때 your bicycle이라고 해서 이렇게 누구누구의 자전거다. 그래서 소유격으로 본다고. 또 소유격이 또 나오네. 음. My friends. My는 많이 들어봤지, my. Friends야. 여기서는 중심은 친구들이라고, 친구들. 근데 누구누구의 친구들이다? 나의 친구들이다. 이렇게 해서 문장 만들 때 I like 이렇게 음, friends 하면 돼요. 그냥 나는 친구들을 좋아해 라고 하는데 문장을 확대하고 싶어. 친구는 친구인데 애를 범위를 좁히는 거야. 친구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치? 그래서 나는 like 좋아해. 누구를? My friends라고 한다고. 그래서 눈치챘겠지만 소유격은 이 명사를 확장하냐 축소시켜줘. 의미를. 확장해주는 거야, 축소해주는 거야?
확장.
확장이죠? Friend가 이만한 friend, 엄청난 friend들이 많은데 여기서 나의 friend라고.
아,
나, 어, 거기서 나의 friend인데 나의 friend 중에서 나랑 연령이 같은 friend다. 이런 식으로 해서 형용사가 붙으면 붙을수록 어떻게 돼? 축소가 되는 거야. 더 어떻게 그러면 효과가 뭐겠어? 구체적으로 말을 할 수 있다고. 어, 저 소녀야. The girl. 그치? 근데 소녀들 엄청 많지. 어, the 뭐 아까 외웠던 pretty girl, 이제 예쁜 소녀, the tall girl, 키가 큰 소녀, short girl, 키가 작은 소녀, 뭐 여러 가지에서 소녀를 어떻게 돼? 묘사해주면서 그 소녀를 축소시켜준다고. 엄청 많은 소녀 중에서 해당 사항에 맞게 축소를 시켜준다고. 이게 형용사의 역할이에요. 꾸며준다는 것은 어, 어떻게 보면 축소시켜준다는 거예요. 음, 여기서 her 나왔는데 이것도 똑같아. 명사 앞에서는 소유격이야. 그녀의, 이모 이렇게 나오겠고. 됐어요? 그 다음에 his, 그의 가방. 중요한 건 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중요한 거예요. Bag이야. Bag을 뭐해? 축소시켜줘서 그의 많은 가방 중에서 그의 가방만 하는 거라고 쓸게요. 이제 이거를 바꿔 쓰라고 했으니까 얘만 찾으면 돼. 너의 자전거인데 자전거야. 자전거면은 이 중에서 뭘까? 우선 얘랑 얘랑 비교를 해볼게요. 우리는 어, 기본적으로 friend라고 외웠어. 얘를 뭐라고 했냐면 친구. 근데 얘는 s가 붙었어. 얘는 복수로 변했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애가 친구면 애는 친구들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걸 따로 외우진 않아. 왜? 법칙이 있어요. 이렇게 s를 붙여주면 돼. 기본적으로 s를 붙여주면 돼. 뒤에 가면 또 배우게 되겠지만 s를 붙여주면 애는 뭐라고? 사과 하나가 아니라 사과들이라고 의미가 된다고요. 그렇죠? 볼게요. 사물이에요. 애는 s가 안 붙었어. 애는 뭐다? 단수다. 단수면은 애는 복수 단수니까 이 중에서 해결해야 돼. 애는 사람이고 애는 사물이야. 사물이니까 it으로 받아주면 되겠고 my friends 복수야. 복수면 어떻게 된다고? 여기. 여기에도 찾아야 돼. 내가 포함되면 we고 당신 너가 포함되어 있으면 you고 아무도 너와 내가 포함되어 있지 않으면 나머지를 다 뭘로 하면 돼? They로 받아들이면 돼. My friends 보고 my 나의 나 때문에 we다 아니에요. 우리는 이 friends만 보면 돼. 친구들 친구들은 어떻게 된다고? 너 단어 중에서 너와 내가 안 들어있으면 무조건 뭐라고? 다 they로 바꿔주면 돼요. Her aunt야. 이거 보지 마요. Aunt만 보면 돼. Aunt는 이모라는 뜻이에요. 얘도 s가 안 붙었기 때문에 단수예요. 이 중에서 볼게. 이모는 당연히 여자겠지. His brother. 남자야. Brothers 복수도 아니에요. 단수예요. 이 중에서. Brother는 남자 형제니까 he 이렇게 된다고. 됐어요?
Apples, 어, 복수다. 그러면 뭐다? 사물들이다. 사물을 받아들인 것은 애가 받는다 했어. 그래서 애는 그것, 그것들은 혹은 그들은 해서 사물도 받고 사람도 받는다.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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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인데 애만 사람하고 사물만 받아. 애는 사물만 받고. 됐죠? Bag이에요. S 안 붙였어요. 단수. 사물이에요. 여기서 봐봐. She, 그리, 그녀와 나야. And I. 잘 보세요. 몇 명이야?
두 명,
두 명이야. 그러면 두 명이면은 이거를 한자로 뭐라고 본다고? 복수. 복수면 아, 이 중에서 찾으면 되겠구나. 누가 포함되어 있다?
나,
네, 나가 포함되어 있으면 뭐라고? 바로 우리가 돼버린다고.
위,
Tom and Jane. 나와 당신이 포함이 안 돼 있어요. 다 뭐야? They로 받아들이면 돼요. A tall man. Man은 단수야, 복수야? 우선 기본적으로 여기 힌트가 있다 그랬어요. A tall man. 그리고 이 man의 알아야 될 게 man의 복수형은 이렇게 써요. 복수. 애가 복수형이야. 그래서 어 A가 있으니까 한 명이구나. 혹은 man, 아 이게 아니니까 단수구나. Man은 남자예요. 근데 영어에서는 man을 사실은 좀 인종차별, 인종차별이 아닌 남녀차별일 수 있지만 man을 사람이라고도 말을 해요. 기본적으로 남자지만 말할 때 사람이라고도 의미를 한다고. Man 자체가. 근데 이제 여기서는 이걸 찾아야 되니까 우리는 사람보다는 남자로 보자고 해. 그래서 남자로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 바로 사, 음, 이렇게 되겠다고요. 해볼게요. 이제 문제가 됐어. 너도 포함되어 있고 나도 포함되어 있어. 그러면 우선 두 명이니까 이 중에서 정할 건데 뭐가 될까?
위,
응, 그렇지. 내가 포함되어 있으면 무조건 we야. 됐어요? That pretty girl. 단수야, 복수야?
단수,
홍래 혼자 girl S가 안 붙었어요. 기본적으로 생각하면 돼. girl 여자야, 남자야?
여자,
여자. 그럼 뭘 찾으면 돼? 바로 음, she를 이렇게 찾으면 돼요. You and your teacher 나와서 이것도 you하고 teacher 두 명이에요. 당신의 선생. and가 있기 때문에 두 명이라고. 그런데 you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뭘로 받아주면 될까?
위,
we는 내가 있어야 돼. 이렇게 I가 있어야 돼. I가 없으면 그 다음 I가 없으면 we는 될 수가 없다 생각하면 돼요. 뭘로 받아주면 돼? 바로 you가 포함되어 있으면 you. 이 문제는 아, I하고 you가 있을 때는 I가 포함되면 무조건 뭐라고? We야. 그치? You가 포함되어 있으면은 you 이렇게 쓰면 되고. Their son 나왔어. Their은 they의 소유격이에요. 그들의 son이 뭔 뜻이야?
일요일, 일요일,
응? 누구?
일요일.
일요일? 일요일은 Sunday예요. 네. Sun은 발음은 똑같아. 우리 축구선수 손흥민 아신가요?
네.
손흥민, 손흥민이 이 소, 이걸 써요. 이게. 손흥민 유니폼 보면은 한번 축구할 때 봐봐. 이걸 딱 쓴다고 손흥민. 이렇게 써놨어. 근데 이거는 소, 손 이렇게 읽어야 되고 원래는 sun 이렇게 읽어야 돼요. 발음이 이렇게 태양이랑 똑같은 발음이 난다고 sun. 예, 근데 손 유니폼이 많이, 손흥민 유니폼이 많이 팔린 이유가 뭐냐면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아빠한테, 아빠가 아들한테 선물을 준대요. 이 의미가 바로 아들이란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손흥민 유니폼을 아들한테 선물해주면은 얘가 내 자식이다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외워놔라고. Son은 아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의 아들. 아들은 여기서 지금 S가 붙었으니까 단수다. 뭐라고 쓰면 될까요?
He.
음, 이렇게 쓰면 돼요. These children 볼게요. Children은 무슨 뜻일까요? 어, children은 이것도 이제 보니까 children 두 가지를 써줄게요. 우선 단수형은 child예요. Child 많이 들어봤죠? 어, 애가 불규칙, 아까 제가 말했던 선생님 S 붙으면 다 복수인데 그런 형태를 안 따르, 안 따지는, 안 따르는 그런 규칙을 안 따르는 불규칙형이 있어요. 그게 바로 불규칙 변형인데 children 아까 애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이렇게 복수형이 생기는 게 아니라 복수형은 이렇게 생겨버렸어. 그치? 이런 것처럼 이거를 불규칙하다 말해요. 불규칙 이런 거는 어떻게 돼? 외울 수밖에 없어. 어, 왜? 법칙 안 따르니까. 애도 이제 애도 불규칙하게 바로 해서 애는 읽을 때 child, child 이렇게 읽는데 애는 children 이렇게 읽어요. Child, children. 애가 아이면 애가 아이들이 돼버린다고. 그쵸? 두 가지. 그 다음에 힌트가 또 하나 있는데 바로 these가 또 힌트예요. 이건 들어봤을 거야. This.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이거. 근데 이건 this child가 돼야 돼요. 뭐냐면 얘는 단수한테만 받는 거야. 이 둘 다 똑같은 의미야. 이것이야. 이것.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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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근데 뒤에 단수가 오면 this를 쓰고 뒤에 복수가 오면 이건 어떻게 있냐면 these라고 읽어요. These. 그래서 이 아이, 이 아이들. 의미는 똑같아요. 이. 수식해줘. 이. 여기 있는 아이들 복수면 these, 단수면 these 이렇게 쓴다고. 이 형태가 어떤 형태가 또 있냐면 우리 이거 알 거예요. That. 저것. This와 반대말이지. This는 이것, that은 저것. 얘도 단수할 때만 child 하면은 저 아이들. 복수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바로 those children 이렇게 된다. 그래서 똑같은 저라는 저쪽에 있는 의미지만 단수일 때는 that으로 쓰고 복수일 때는 those로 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복수예요. 복수. 이 하나, 둘, 세 개 중에서 뭘 쓸까요?
You.
응. I하고 you가 없어. 이렇게 I하고 you가 없으면 다 뭘로 쓰면 된다고? 그냥 응. 바로 they로 다 받으면 돼요. 그래서 사실 we하고 you는 you보다 they가 엄청나게 많겠지. 나하고 너 뺀 게 더 많잖아, 그치? 집합에서. 그래서 they가 엄청 많이 쓰게 된다고. We가 되려면 이렇게 쓸 수밖에 없어요. 또 you가 되려면 이 방법밖에 없다고. 이게 없는 것들은 다 뭐라고? 다 they로. 복수들은 다 they로 받아주면 돼. 아무 상관, we, you 생각하지 말고 we가 되려면 뭐라고? 내가 있어야 된다. You가 되려면 you가 있, 너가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 이거 포함되어 있지 않다. 그럼 무조건 다 뭘로 받아주면 돼? They. 어, 됐죠? 십육 분이나 있어.